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요쪽에 <laughs> 원목선반 3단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예, 저희 집 고스티요. 여기 있는 아이 중에 군생 하나를 따로 제가 롱분에 빼내 갖고 제 책상 위에 두었고, 나머지 아이들은 여기 있습니다. 고스티가 잎꽂이도 잘 되고, 근데 보시다시피 저희 집에 이렇게 다행히 오후부터 이렇게 햇빛이 어두워질 때까지 이렇게 들어서 여기 보시면 물이 그래도 노숙할 때보다는 조금 빠졌지만 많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쁨 뭐 빨갛게 이렇게 물들으면 더 좋겠지만, 이 아이도 참 이쁘죠. 이쁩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특약옥접이죠. 제가 여기 이장님 댁에서 얻어와 가지고 여기 심어주고, 루비 네크리스를 똑똑 따가지고 <laughs> 저쪽에 여기서 땄습니다. 여기서 따냈는데 밑에 보시면 이렇게 많이 또 자라고요. 이게 꽃대일 것 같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저쪽에는 제가 이제 조금 크게 키워보고 싶어서 꽃대를 다 잘랐고요. 요 아이는 꽃이 필 때까지 그냥 둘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자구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루비 레크리스는 정말 번식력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하나, 둘, 셋, 요거까지 4개의 줄기 얻어와 가지고 이제 자꾸 여기 꼽아주고 저기 꼽아주고 잘라서 이렇게 번식시키는 중입니다. 예, 여기는 프리티, 저희 집 프리티 <laughs> 잇꽂이 아가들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색상이 그래도 봐줄만 하죠. 그리고 요거는 미니마 어미몸에서 자구 떼가지고 이렇게 따로 심어줬는데요. 이쁩니다. 색상이 여기서 햇빛이 이렇게 조금 더니까 그래도 가장자리로 물이 들면서 참 예쁩니다. 그죠? 그리고 저희 집 바닐라 비스죠. 예, 요 육두에서 여기 하엽이 떨어져서 안 보이는데 저기 안쪽에 보면 조그만하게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마사를 제가 조금 치워 주었고요. 예, 요 아이 아리엘인데요. 이 아이는 얼큰이 아리엘입니다. 예, 이두고요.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사다 보면 이렇게 등을 맞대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별로 제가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한쪽이 조금 작거나 이러면 자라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데 등을 맞대고 똑같이 있으니까 <laughs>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홍매야. 홍매도 색상이 이쁘게 들었죠. 예. 그리고 춘맹, 그리고 여기 저희 집 도태랑 요 정도 색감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물론 노지에 들였다 냈다 하면 더 물이 또 이쁘게 들 수도 있겠지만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핑크팁스, 예, 상두로 온 애를 제가 떼가지고 따로따로 심어줬는데요. 이 아리엘도 그렇게 할 걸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년 봄에는 따로 심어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슬로우가 굉장히 몸살이 심했어요. 얘가 무난하게 잘 자라는 아이라고 들었는데 이상하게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이러더니, 근데 <laughs> 이렇게 자국을 하나 달았습니다. 예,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어요. 지금 얼굴이 반쪽이 돼 있을 정도로 제가 하엽 정리를 했는데 이 아이가 여기도 또 하엽이 있네요. 제가 매일 들여다보고 떼는데도, 근데 하엽을 떼고 나니까 저 자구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온슬로 대품을 하나 그냥 드릴까, 온슬로는 가격도 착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자꾸 드리는 것도 그렇고 요 아이를 제가 잘 키우는 게 더 좋을 듯 해서 그렇게 정했고요. 요 아이는 엘렌이라는 아이인데요. 올 때 이 아이가 멘도사나 이런 아이들처럼 입장이 굉장히 손만 닿아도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아이들인데요. 포장 배송이 왔는데 입장이 다 떨어지고 예, 없었는데 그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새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색깔도 색감도 핑크핑크한 게 제가 <laughs> 이 아이를 색감 때문에 예뻐서 드렸는데 예, 그 내년 봄에는 조금 더 크게 키우면 되겠죠. 그리고 미니 염자요.
정말 예쁘지 않아요? 요거는 제가 1,000원 주고 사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매일 보면 자란 줄 모르겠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얘가 많이 자랐더라고요. 제가 이 아이 첫 번째 영상인가 두 번째 영상인가 요 1,000원 주고 사온 이 아이 영상에 올렸던데요. 제가 왜 그걸 기억 안 하냐면 어제 제가 <laughs> 광고가 달리면서 제가 첫 번째 영상을 한번 봤어요. 아이고, 제가 봐도 온몸에 막 닭살이 돋을 정도로, 아, 내가 이렇게 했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도 궁금해 가지고 첫 번째 영상이 또 광고가 나오나 하고 한번 봤던데 얘가 굉장히 작았더라고요. 요 정도만 했는데 제가 크나 안 크나 이제 늘 보니까 그랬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확연히 이렇게 자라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색감도 예쁘게 들고 정말 이 <laughs> 미니 염자는 지금이 최고 절정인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가을에 단풍 구경 가면 이런 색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단풍 구경 가지 않아도 집안에서 이렇게 우리 예쁜 <laughs> 아가들 단풍을 매일같이 보고 있습니다. 예, 요래서 이제 맨 이 칸 아이들이고요. 제가 두 번째 칸으로 내려가 볼게요. 예, 저 안에 희성미인이 있고요. 희성미인이 제가 분갈이 할 때도 힘들었는데 제가 이제 그때는 분갈이를 잘 못한 것 같습니다. 그대로 흙채로 떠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걸 그걸 모르고 하나하나 해가지고 분갈이 하는데 1시간이 넘게 걸려 갖고 했는데 활착을 잘 못했는지 화분이 적은지 모르겠지만 저래서 제가 지금 살짝 뒤쪽으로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있죠? 요 아이가 리틀잼이죠. 아주 어린아이 사왔는데 이렇게 자라면서 얼굴이 탱글탱글해지고 색감도 들고 그러네요. 처음에 자리 잡기까지 조금 이렇게 아이가 자리를 잘 못 잡는 듯이 하더니 자리만 잡고 나니까 요렇게 이뻐집니다. 예. 그리고 요 아이는 후레뉴고요. 후레뉴도 코끝으로 핑크한 색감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콜릿 금 제가 <laughs> 1,000원짜리 사와갖고 이렇게 키웠는데요. 요 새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콜릿 금을 하나 더 사갖고 여기다 풍성하게 합식을 해줄까 하고, 여기도 루비 네크리스를 제가 뚝 잘라서 좀 꼽아줬습니다. 그리고 요 청성민, 정말 안 자라요. <laughs> 요거는 친구 집에서 그냥 조그만한 자구 하나 얻어와 가지고 제가 여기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그래도 코코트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나름 예쁩니다. 예, 그리고 뉴엔의 진주, 이 아이는 늘 예쁩니다. 예, 색감이 참 이쁘지 않아요? 가장자리로 살짝 이렇게 뭐 불빛에 비치는 느낌, 조금 연한 핑크빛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형성하고 있어서 참 이쁩니다. 예, 여기는 이제 캔 화분에 제가 여러 가지 잎꽂이 아이들 합식해 준 아이들, 혜성이 이제 꽃이 하얗게 피었더니 지고 있네요. 예, 그래서 그냥 둡니다, 저는. 예, 그 다음에 요 안쪽에는 저희 집 누다가 전에 제가 맨 처음 이렇게 데려온 아이인데 화상을 입어 가지고 제가 적심해 가지고 이렇게 꼽아줬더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좀 더 키워 가지고 이제 제대로 된 화분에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조금 키우고 싶고 이런 아이들은 거의 풀분에 좀 심는 편입니다. 예, 풀분에서 좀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맨 아래 칸 여기 벤바디스 보이죠? 세상에, 제가 첫 번째 이벤트 하고 그 조그만한 아이들만 남아 가지고 여기 그냥 세 개를 합식했는데 하나는 저쪽으로 이제 이렇게 심어서 따로 분리했고요. 이 아이 보세요. 자구들이 이렇게 자라 가지고 살짝 돌려볼까요? 요 밑쪽이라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우다가 내년 봄에는 따로 화분에 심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옆에 아이도 작지만 저렇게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구들이 처음에 달릴 때는 안쪽에 탁 붙어서 있더니 이렇게 줄기하고 이 자구들이 이렇게 자라네요. 그래서 벤바디스 군생을 보면 화분 한가득 소복하게 있는 게 이 아이도 참 자구를 잘 내는 것 같고요.
저기는 이제 농장에서 주스 와서 <laughs> 오리온 저기 그냥 뚝뚝뚝뚝 저기 심어주고 뭐 합식 같은 거 할 때 하나씩 빼가지고 하고 지금 몇 개 남지 않았죠. 예, 요거는 이제 청옥 제가 적심해 가지고 따로 심어준 아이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요 아이도 저는 이 아이는 한 번도 제가 사지는 않았어요. 흑법사죠. 요 친구 집에 가서 적심해주고 윗머리 하나 얻어와 가지고 너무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왜 이렇게 안 자라나 했더니 아우, 올가을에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제가 펄분에 심어준다고 그랬죠. 키우고 싶은 아이. 그러면서 이제 조금만 더 키우면 얘도 봐줄 만할 것 같습니다. 보죠. 목대도 저렇게 생기고 옆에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러블리 로즈. 참 생긴 모양이 장미꽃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 가쪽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아, 색이 왜 저렇게 될까? 아직 덜 묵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웅동자 노금요. 요 아이도 제가 1,000원 주고 데려온 아이인데요. 얘도 정말 안 자란다. 요 아이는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해주고 그냥 그대로 처음부터 제 첫 영상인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안 자란다 안 자란다 했는데 제가 첫 영상을 가끔 지난 영상을 한번 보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자랐어요. 너는 왜 그렇게 안 자라나 안 자라나 내가 매일 들여다보면서 아이고 니는 와 그래 안 크노 안 크노 이랬는데 영상으로 비교해 보니까 많이 자란 거 있죠. 예, 이 아이도 흑법사고요. 여기는 초코라인이죠. 요 옆에 <laughs> 화분, 아주 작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사이사이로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희성 꽃이 이쪽에는 다 졌는데 이쪽에는 또 새로 피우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도 희성금도 제가 했지만 희성도 이렇게 이쁘고 희성금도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잇꽃이 파는데요. 날이 조금 추워지는 관계로 이렇게 밤에 뽁뽁이를 덮어주는데 이렇게 구멍을 조금 이렇게 보이십니까? <laughs> 여기 또 어디 있지? 제가 많이 뚫지는 않았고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요렇게 그래도 또 공기는 통해야 되니까 요렇게 덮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잘 자랄까 하는 생각을 그렇게 해주고 있고요. 제가 뽁뽁이 요 타일 위에 뽁뽁이 세 겹으로 깔아줬는데 또 조금 더 추워지면 안심이 안 돼 가지고 스티로폴 박스 뚜껑을 이렇게 깔아 갖고 그 위에 요 아이들을 두었습니다. 예. 또 얘기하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졌는데요. <laughs> 저는 이제 요 영상 찍어 두고 다음 주에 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5월장에 멸치 젓갈 사러 갑니다. 예, 여러분들 김장 다 하셨는지요? 아, 김장을 해버려야지 월동 준비가 다 된 것 같은 그런 생각, 마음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절임 배추를 주문해 가지고 2일날 배송 오면 3일날 이제 치대 넣으면 됩니다. 요즘은 참 좋아요. 절임 배추 사가지고 그냥 양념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가서 젓갈이 굉장히 무겁지 않습니까? <laughs> 저번에 가서 새우젓 사다 놓고 오늘은 가서 멸치젓만 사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주 화요일부터 기온이 조금 떨어진다고 영하로 내려간다고 이렇게 제가 봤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게 목도리도 좀 하시고 따뜻하게 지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